문자 패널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자 패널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어, 일단은 음, 글상자를 통해 가지고 글을 입력을 했고요. 어, 기사를 하나 가지고 왔습니다. 기사를 가지고 왔고, 그 다음에 창 메뉴에서 문자 및 표를 들어가셔 가지고 문자 패널을 선택해 보시기 바랍니다. 문자 패널 열어보시면은 자, 현재 같은 문자 패널이 보여지죠. 지금 문자 패널에 있는 내용과 위에 보시면은 문자 컨트롤에 텍스트, 그러니까 문자 도구를 선택해서 텍스트에 갖다 놨을 때에 위에 컨트롤 옵션 보시면 나오는 문자 영역과 문자 패널에 있는, 문자 창에 있는 우리 옵션이나 똑같습니다. 똑같은 형태로 나와져 있고요. 여기에서 글꼴부터 한번 보도록 할게요. 두 개 비교해 가면서 보도록 할게요. 자, 위쪽에 보시면 글자를 편집 상황에서는 선택을 하셔야 되고요. 편집 상황이라는 것은 마우스 포인트가 어, 일자로 이렇게 만들어져 있는 경우, 그리고 커서가 깜빡이고 있는 경우는 글상자 안에서 편집 상태입니다. 글자를 입력하거나 지우거나 하는 상황이죠. 이런 상황에서는 글꼴을 바꾸시려면 내가 바꾸고 싶은 글꼴을 선택을 하셔야 되고, 선택을 한 상태에서 원하는 글꼴을 클릭하셔가지고 이렇게 바꾸실 수가 있습니다. 위에 컨트롤 패널에도 보시면은 위에서 궁서 이런 식으로 선택하셔가 바꾸실 수 있고요. 그렇지 않고 선택 도구를 통해 가지고 글상자를 선택하셨을 때는 글상자를 선택하셨을 때는 내가 원하는 글꼴을 선택하시게 되면 해당되는 그 글꼴로 다 한꺼번에 다 바뀝니다. 글상자 안에 있는 모든 글들이. 그래서 전체 글꼴에 대해서 글자의 서체를 바꾸시려면 글상자를 선택하시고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그렇지 않고 일부분에 대해서 글을 바꾸시려면 보시는 것처럼 따로 선택을 하셔가지고 따로 선택을 하시고 그 부분에 대해서 글꼴을 선택해 주셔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보시면은, 자, 앞에 잠깐 보시면요. 지금 글꼴이 바뀌었죠? 다른 글꼴로 제가 바꿔볼게요. 바꿨을 때 배경색에, 배경색에 지금처럼 붉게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붉은색이 나오는 경우가 있죠. 그죠? 이렇게 붉은색 나오는 경우는 배경색을 칠한 게 아니고요. 해당되는, 그러니까 내가 지정한 글꼴을 지원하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잘못 지정됐다는 뜻이에요. 글꼴이 없다는 뜻입니다. 이게 잘못됐는 게 뭐가 잘못됐는지 한번 패널을 보시면은 여기에 어도비 명조 스탠다드를 선택을 했는데 밑에 스타일에 보시면 레귤러라고 되어 가지고 대괄호로 이렇게 묶여져 있죠. 그죠? 대괄호 표시되어 있는 것은 지원되지 않는 스타일이에요. 글꼴도 마찬가지 지원되지 않는 것은 괄호로 나타나는데 지원되지 않는 스타일을 뜻합니다. 그래서 목록을 열어보시면 레귤러라고 되어 있지 않고 M이라고 있네요. 그죠? M을 선택해 보시면 배경색 사라졌죠? 예, 요것은 이제 제대로 바꿔진 거예요. 그래서 혹 가다가 다른 파일들을 이렇게 열어볼 때 다른 곳에서 작성했던 인디자인 파일을 열-, 열었을 때 항상 그 붉은색 나오는 부분이 있습니다. 어떨 때는 그 상자에 붉은색 나오는 부분에서는 아, 이게 글꼴이 잘못됐구나. 예, 그렇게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글꼴 바꾸기였고요. 그 다음에 글자의 크기입니다. 글자, 글꼴 사이즈, 크기, 옆에는 행간, 줄바꿈 간격, 행간이죠. 행과 행 사이 간격 보시면은 자동이라고 두시면 글자의 크기에 맞춰 가지고 자, 이렇게 글씨의 크기에 맞게끔 자동으로 크기가 늘어나거나 줄어들거나 하게 되는데요. 만약에 내가 일정한 크기를 지정해 버리면, 자, 이렇게 이십사 포인트로 지정을 해버렸습니다. 지정을 해버리게 되면 글자가 커지더라도 줄 간격은 변하지가 않아요. 이렇게 겹쳐버렸죠. 육십 포인트 줘버리니까 겹쳐버렸죠. 그래서 줄 간격을 지정하시게 되면, 줄 간격을 따로 지정하시게 되면 그 지정했던 줄 간격이 글자가 커지거나 작아지거나 간에 그대로 유지가 되고요. 그렇지 않고 자동으로 두시게 되면 글꼴 사이즈가 커지면은 자동으로 줄 간격도 늘어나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다음 <clears throat> 비율입니다. 세로 비율과 가로 비율이 있습니다. 세로 비율과 가로 비율이 있는데, 세로 비율은 우리가 주어져 있던 글자에, 글자에 대해서 세로 크기를 얼마로 줄 것이냐 하는 것을 말하는 거고요. 가로 너비는, 가로 너비의 비율은 기존 글씨 크기에서 가로의 간격을 얼마로 줄 것이냐 하는 것을 말하는 겁니다. 크기는 똑같습니다. 폰트 크기는 십사 포인트로 똑같은데 이와 같이 가로 비율과 세로 비율을 수정함으로써 글씨의 에, 모양을 바꾸실 수가 있는 거죠. 근데 되도록이면 세로 비율은, 어, 손을 안 대시는 게 좋은 것이, 세로 비율의 크기가 글꼴 크기예요. 사실은 세로 비율 크기가 글꼴 크기입니다. 그래서 세로 비율을 내가 십 포인트 했는데 세로 비율을 이백 퍼센트 놨다. 그러면 이십 포인트짜리 글씨 크기랑 똑같은 거예요. 크기가 이십 포인트짜리 글씨 크기랑 같이 나오는 겁니다. 크기를. 그래서 세로, 그러면 세로로 길이를 길게 주고 싶은데요. 그러면 어떻게 하느냐? 그럴 때는요, 크기를 긴 거를 주시고 가로 크기를 줄여 주시면 됩니다. 가로 크기를 이렇게 줄여 주시면 세로로 길어져요. 그래서 크기는 글자 크기로 지정하시고 폭은 가로 크기를, 가로 비율을 가지시고, 뭐 길쭉하게 만들고 싶으면 백 퍼센트보다 작게, 넓게, 음, 만들고 싶으시면, 평채로 만들고 싶으시면 이렇게 백 퍼센트보다 크게 이렇게 주시면 되겠습니다. 글씨가 좀 세련돼 보이겠다 하시면은 장체, 그러니까 세로가 긴 글씨체로 쓰시는 것이 좀 세련돼 보이고요. 좀 편안한 느낌의 글씨를 가야 되겠다, 타이틀이나 이런 걸 통해서 편안한 느낌을 가야 되겠다 하시면 백 퍼센트보다 큰 글씨로 가시게 되면 같은 글씨 크기더라도 보이기는 더 크게 보이고요. 좀 안정감 있게 보여집니다. 비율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다음 metric이라고 되어 있는 부분이 kerning입니다. Kerning. Kerning은 영문에서 글자와 글자 사이에, 글자와 글자 사이의 간격을 조정하는 겁니다. 어, 우리나라 글씨에는 그런 글씨들이 별로 없는데 영문 글씨에는 예를 들어서, 어, 보시면 A와 V가 있다 했을 때 A, V, 뭐 I라고 이렇게 한번 적어 볼게요. 에이브이아이를 적었습니다.
자, A와 V하고 V와 I 사이 보십시오. 서로 간격이 다르죠, 그죠? 글자와 글자 사이 떨어짐 정도가 달라요. 보시면은 글자가 끝난 다음에 글씨 A라는 글씨가 끝난 다음에 바로 V가 적혔고 V 끝난 다음에 음, I가 적혔고 했는데도 불구하고 A와 V는 약간 떨어져 보여지고 V와 I는 붙어져 보여진다는 거죠, 상대적으로. 그럴 때 A와 V 사이, 글자와 글자 사이의 간격을 조정하는 것이 커닝입니다. 그래서 이와 같이 마이너스 값을 주셔가지고 이렇게 같이 뭉쳐서 보여질 수 있도록 설정하는 거예요. 그럼 자간은 뭐냐? 자간은 글씨 전체에 있어서, 글 전체에 있어서의 간격을 뜻하는 겁니다. 커닝은 글씨와 글씨 사이, 글자 한자와 한자 사이에 특정 글자에 대해서만 간격을 주는 것을 커닝이라고 하고요. 자간은 글씨 전체, 예, 전체적인 글자 사이의 간격을 조정하는 것이 자간입니다. 음, 작은 글씨 같은 경우는 자간을 조금 넓혀 주시는 게 좋고요. 그래야 읽기가 가독성이 뛰어나고, 큰 글씨 같은 경우는 자간을 줄여 주시는 것이 가독성이 좋아집니다. 책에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다음 글자의 좌우 간격 비율 조정하는 비율 간격입니다. 비율 간격. 그 다음은 기준선 이동. 기준선 이동. 보셨던 것처럼 글자가 있다면 해당되는 글자의 높낮이 조절입니다. 글씨가 쓰여지는 위치값, 양수값을 주시게 되면 이렇게 글씨가 올라가죠. 마이너스 값을 주시게 되면 기존의 글씨 적었는 선보다 아래로 이렇게 떨어지죠. 그래서 글씨에 적는 위치값인데 어, 딱히 뭐 다른 효과를 안 주더라도 이 기준선 이동만 통해서라도 이미지 효과처럼 아래 위로 움직여지는 글씨를 적어 주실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글씨 회전, 잘 알다시피 선택하시고 원하시는 각도만큼 회전을 주실 수가 있어요.
그 다음 기울이기, 선택한 글씨에 대해서 기울이는 각도 기울어지게끔 넣어 주실 수 있고요. 기울임꼴이 없어도 이 기울임을 가지시고 글씨를 기울여 주실 수 있습니다. 그 다음 밑에 보시면은 자, 여기 확인 자세하게 보시면 자동이라고 되어 있는데 T자가 있고 앞쪽에 화살표입니다. 얘가 화살표고 뒤에 있는 것은 뒤쪽에 화살표가 붙어 있는 거예요. 뭐냐 하면 앞쪽의 간격을 뜻하고요. 앞쪽의 간격, 글자와 글자 사이의 앞쪽 간격을 뜻하고 얘는 뒤쪽 간격을 뜻해요. 그러니까 앞뒤 간격이, 간격을 주실 때, 어, 주는데 대부분 요러한 거, 갈로 같은 부분 있죠? 갈로 같은 부분에서 내가 이 갈로가 중간에 붕 떠 있단 말이에요. 그럼 얘를 좀 앞쪽으로 좀 줄여보고 싶어요. 아니면 간격을 좀 넓혀보고 싶어요. 예, 이걸로 주실 수가 있습니다. 보시면 간격이 없다가 간격이 늘어나는 거 확인하실 수 있죠. 이렇게 앞쪽 간격을 뜻하고요. 뒤쪽 간격은 여기 이겁니다. 뒤쪽 간격은 이렇게 넓혔다가 없다가 이렇게, 그죠? 그래서 글씨에 대해서 앞쪽과 뒤쪽의 간격을 따로 주시겠다 하시면은 이와 같이 간격을 주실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 있는 패널들 잘 알아두시고요. 우리가 보통 한글에서 사용했던 패널이랑 거의 유사합니다. 유사하고요. 또 특별한 거는 뒤에 또 따로 있습니다. 따로 있으니까 그 부분도 먼저 요 기존의 내용들 먼저 보고 따로 또 보도록 하죠. 자, 다시 한번 확인하시고 단락 패널을 보도록 하겠습니다.